안녕하세요. 코린이 구조대 구조팀장 차태식 팀장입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문자 추천 같은 하루에 세 가지 종목 추천해드리는 이 문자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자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수익이 났는데요. 이러한 수익을 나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화면 상단에 있는 010-9749-2655번으로 숫자 7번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가스입니다. 이 가스가 지금 급등하고 있는 이유는 우선 이 전체 하락에 대해서 이 매물대를 지지해주고 나서 상승을 할 때 매물대를 돌파하고 급등을 진행했습니다. 우선 전고점을 대비해서 돌파한 종목들이 큰 하락을 진행했는데요. 이 큰 하락을 진행하는 가운데에도 되돌림은 있다. 여기를 돌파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급등이 나왔고 여기를 재차 하락 이탈하면서 지지가 나오기 시작할 이 부분은 전체 상승 대비해 되돌림에 가까운 자리입니다. 우선 한 번에 모든 것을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이 0.618, 7,200원 라인을 여러분들한테 주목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 7,200원 라인에서 다시 되돌림이 나오죠. 그러면 이 되돌림의 목표가를 구하려면 이제 상승의 비율을 구하는 게 아니라 하락의 비율을 구해야 되는데 고점 대비 저점을 그어두면은 0.382부터 0.618, 즉 크게 보시면은 13,000원에서 20,000원까지 충분히 반등이 가능하다. 그리고 하락 이탈한 이 추세선이랑 겹치는 이 16,000원 라인이 유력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9,000원부터 16,000원 라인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고 여기부터 추가 하락이 진행될 것이다. 이렇게 유추를 해볼 수 있습니다. 이 가스 같은 경우는 기사를 보시면은 업비트 코인 정보 오류, 이상 급등 논란 이런 식으로 안 좋은 식의 기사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1200% 상승했다가 70% 급락, 도박장된 잡코인 주의보. 이 가스 같은 경우는 네오의 수수료를 대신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마크 또한 네오와 비슷한 결을 사용하고 있죠. 이 시가총액이 6천억 원대로 수수료 치고는 굉장히 높은 시가총액을 유지하고 있지만 이 듀얼 토큰 시스템에서 네오가 계속해서 상승하려면은 가스가 소각되면서 네오는 꾸준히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듀얼 토큰의 장점과 단점이 존재한다. 그리고 네오 같은 경우도 이번 smart contract와 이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이슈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 기술적 반등에서 네오와 함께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가스의 상승은 기술적 반등으로 인한 16%의 상승이지만 그만큼 시가총액이 가볍고 하락폭이 컸기 때문에 상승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한테 한 번씩 단타 종목으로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정말 정말로 매집에 신경을 써야 되는 종목이다. 매집에 신경을 써야 되는 시즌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30% 40% 상승을 진행하더라도 매집 종목에 조금 더 집중을 하시는 것이 이후에 여러분들 수익에 훨씬 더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왜 매집이 중요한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종목들 굉장히 중요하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12월까지 단타로만 말씀을 드리다가 이제부터 매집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에 대해서 오늘 한 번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집을 해야 하는 이유는 이제 변동성 지수 또한 30% 하락을 진행하면서 큰 변동이 없어진 소강 상태가 왔습니다. 이 소강 상태 이후에 상승으로 방향이 결정나면은 정말 누구도 따라서 매수하기 힘들 만큼 빠르게 상승할 확률이 정말 높습니다. 여태 동안 2017년 상승 랠리 때도 그랬고 2021년 상승 랠리 때도 똑같았습니다. 미리 보유하고 있는 사람만, 이 변동성이 적을 때 보유하고 있던 사람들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장세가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런 명확한 방향성이 나오기 전까지 매집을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이 매집 이후에 방향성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매집하지 않은 포트폴리오에 5%에서 10% 되는 자산을 가지고 나서 단타 매매를 계속 진행하면서 상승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추가적인 매집을 진행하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5%에서 10%를 제외한 90%의 비율은 매집을 진행을 해두어야 자산이 정말 큰 속도로 빠르게 상승한다. 이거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이런 하락 구간에 하락만 하는 거 아니야? 시장이 망한 거 아니야? 상승 끝난 거 아니야? 이런 생각과 불안이 계속 생기면서 매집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매집을 한 무리와 매집을 안 한 무리의 자산 격차는 또다시 엄청나게 많이 차이가 나게 되는 거죠. 이게 두 번, 세 번 반복되면은 여기는 1,000만 원으로 10억을 만들고 여기는 1,000만 원으로 1,000만 원 그 상태인 이런 현상이 계속해서 반복되게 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매집을 말씀드린 거고, 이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 이후에 계속해서 비트코인의 매수는 기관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시장에서 매수할 수 있는 비트코인의 개수가 현물 ETF 때문에 줄어들게 된다면 이후에 가격을 상승시키는 세력들이 나타났을 때 정말 빠르고 쉽게 상승시킬 수 있다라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거기다가 미국 의원에서는 비트코인 기본 권리 보장, 이 법안까지 나오면서 비트코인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1월 16일에 생성된 신규 비트코인 주소에는 이틀 동안 15,200 비트코인이 매집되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속도로 나 모르게 누구 모르게 매집되고 있는 것. 여러분들한테 고래들의 매집은 on-chain 데이터로 다 뽑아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들이 매집하고 있을 때 가격이 상승하지 않는 것은 상승시키지 않으면서 많은 물량을 매집하고 나서 상승을 시키려는 계획이기 때문에 같이 매집을 해야 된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1월부터 계속해서 매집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들이 매집을 끝내고 가격을 본격적으로 상승시킬 때 진짜 상승이 찾아온다. 현재 활력 없는 횡보, 여기서 고래들은 매집하고 있다. 차트상으로는 굉장히 좋고 덴쿤 업그레이드 같은 호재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기 전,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견인하기 전, 이때 매집을 해두신 분들만 정말 큰 수익을 남길 수 있으니까 어떤 종목들을 매집해야 되는지 모르시겠다면 화면 상단 010
9749-2655번으로 숫자 7번 보내셔서 공유 받으시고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세력들의 매집 종목 파악하는 방법, 이 부분 여러분들도 같이 알아내셔서 문자 보내시고 공유 받으셔서 매집 종목 저와 함께 매집하셔가지고 2024년 정말 좋은 수익 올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세력들의 매집을 알 수 있는지, 이 매집된 종목들은 어떤 상승률을 가져오는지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들의 매집 종목을 알아내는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방법으로 수익 낸 구독자분들의 수익 인증 사진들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세이 48%, 엑시 39%, 엑시 40%, SV 50%, 비트코인 SV 48%, 51%, 31%, 30%, 30%, 40%, 단타 칠 때 인증해주신 8%, 26%, 22%, 71%, 55%, 60%, 50%, 11%, 5% 단타 수익까지, 체인링크 40%, 플로우 단타 수익까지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런 수익 손쉽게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준비해야 하는 2024년, 2023년까지 계속해서 단타 종목 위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매집을 해야 되는 시기다. 매집을 해서 큰 수익을 만들어 놓고 내 자산을 크게 불려놓은 상태에서 또다시 큰 추세가 없을 때 단타 매매를 진행하면 되는데요. 이 매집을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우선 비트코인 시세 5만 달러로 상승 전망, 기관 투자자 저점 매수로 물량 축적, 불과 14일, 2주 전 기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는 연기금, 국내 연기금이 아니라 글로벌 연기금입니다. 규모 자체가 비교가 불가한 크기의 연기금들이 코인 시장을 주목하고 있으며, 올해에는 기대감으로 상승을 진행했으면은 이제는 본격적인 촉매제, 이 호재들이 시장에 나오면서 가격 반영을 보여줘야 되는 해가 바로 2024년인데요. 미리미리 준비해두지 않으면은 절대 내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매집해야 되고 준비해야 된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이탈했던 기관 투자자들 15,000달러에서 45,000, 46,000달러까지 200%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200%가 넘는 상승 동안에 기관 투자자들은 수익 실현을 한번 진행했고, 이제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다시 매집을 시작했습니다. 이들의 매집을 알아내는 것은 굉장히 자연스럽고 당연한 행위인데요. 어차피 더 높게 상승할 거라고 바라보고 있는 많은 기관들은 본격적으로 매집을 시작하고 다시 한번 비트코인 기준으로 200%에서 300% 시세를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자금 투입을 진행 중입니다. 비트코인이 200%, 300% 상승을 진행한다면 알트코인들은 500%, 700% 같이 상승을 진행하겠죠. 이 세력들의 매집을 알아내는 방법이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이 세력들의 매집을 알아내는 방법을 모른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뿐이지 찾아내는 방법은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관련 내용들 노하우 같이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비트코인의 잠재적인 가격 세 가지 시나리오 중에서 하락하는 시나리오는 없습니다.
최소 70만 달러고 상승하는 이 시나리오 중에서 150만 달러 그리고 200만 달러까지도 상승을 할 것이라는 전망이 굉장히 많은데, 이 윌리 우라는 사람은 비트코인 초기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상승한다고 말을 해왔고, 이 윌리 우가 단순히 150만 달러까지 상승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게 아니라 거시경제 학자입니다. 즉 이런 저러한 근거로 인해서 이 시기에는 이만큼 진행이 될 것이고, 거시경제 문제와 인플레 같은 이슈들이 블록체인의 촉매제가 되면서 더 큰 상승을 불러올 것이다. 굉장히 재밌는 논문을 써낼 정도로 유명하신 분인데요. 이분이 근거 없이 상승한다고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기관들의 매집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이 부분이 이제 포인트인데요. 국내 그리고 해외 이 세력들의 매집 종목을 찾는 노하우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식과는 다르게 블록체인은 중앙화되어 있거나 그 물량이 단순히 데이터상으로 표기만 하는 게 아니어서 재무제표를 보지 않고도 이 전송 내역과 지갑 주소를 통해서 어느 기관이 어느 거래소와 어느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했는지 충분히 확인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비트코인의 경우는 이 지갑, 실시간으로 바이낸스, 비트파이넥스 이런 거래소들의 지갑 수에 얼마나 많은 코인이 이동되었는지 나갔는지 이런 부분을 추적할 수 있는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고, 이런 부분의 지갑들 여기서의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은 신규, 이 신규 생성 지갑 중에서 얼마나 많은 비트코인을 매집했는가. 우선 보시면은 25만 개, 21만 개, 12만 개, 11만 5천 개. 2023년 5월 6월에 처음으로 만들어진 지갑 두 개에서 24만 개의 비트코인을 매집했습니다. 그러면 기관이라는 그런 합리적인 추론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지갑 주소뿐만 아니라 이 CBD 혹은 현물과 선물에서 얼마나 매수를 진행했는지, 또한 미결제 약정 OI라고 하는데요. Open Interest, 이게 얼마나 증가를 해서 변동성이 다가오는지 전부 다 체크를 할 수 있는 데이터들이 많습니다. 이 사이트들 보는 방법을 모르고 사이트를 몰라서 그렇지 사용하는 방법이 굉장히 간단하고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인데요. 거기다가 실시간으로 각 종목별로 어디서 얼마나 많은 양들이 어떻게 이동이 되었는지, 이 이동된 지갑 주소는 기관이나 세력인지 체크가 가능합니다. 이 기관들이나 세력들은 단순히 지갑 주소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사용하고 있는 지갑 주소에 네이밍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세력이 어떤 종목들을 매집을 했는지 다 알아볼 수 있는데요. 이 자료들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세력들이 어떤 종목을 매집을 많이 했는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노하우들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매집되어 있는 종목을 전달드리고 이 노하우 또한 여러분들도 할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2023년에 좋은 수익들을 굉장히 많이 냈습니다. 단기 매집된 리플, 블러, 솔라나, 그로스톨 코인 40%에서 90%까지, 아발란체, 네오, 스트라티스, 체인링크,
40% 이상, 90% 이하. 수많은 분들이 문자로 공유받고 이런 수익을 내고 계신데요. 수익이 이뿐만 아니라 70%, 99%, 48%, 43%, 48%, 41%, 52%, 30%, 90%, 86%, 38%, 76%, 94% 이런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명확하게 매집하고 나서 그 종목들이 크게 상승하는 중간에는 중간중간 횡보를 진행합니다. 그런 횡보 장세에서는 여러분들이 추가 매집을 하실 수 있게끔 제가 꾸준히 단타 종목 3개에서 4개 종목씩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추천해드렸는데요. 12월에 이 단타 종목들 수익률만 300%가 넘어갑니다. 이런 종목들로 계속해서 수익 내고 매집을 진행한 이후에 매집 종목이 원하는 목표가에 도달할 때까지 단타를 치면서 추가 수익을 남기고 그 추가 수익으로 매집을 추가적으로 진행하고 복리로 수익을 만들어내는 그런 매매법을 여러분들에게 꼭 전달해드리려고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들 저 또한 같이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과 노하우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 화면 상단 010-9749-2655번으로 숫자 7번 전송해주시면 공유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타 종목과 매집주 이 두 가지만 수익으로 만들 수 있어도 평생 투자를 재밌게 수익 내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수익이 나면서 이 투자가 재밌는 그런 투자자가 되셨으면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해주실 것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만 꼭 부탁드리고 문자 숫자 7번 전송해 주셔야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문자를 주셨구나 제가 인지할 수 있으니까요. 7번 전송해 주시면 많은 종목들 그리고 많은 노하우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